안녕하세요. 오늘은 뮤직 드림 마피앙 강남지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에어로폰과 와이디에스폰을 연주하는 스무 명의 회원이 함께하고 있어요. 동호회 모임 장소는 서울 강남 방배동이에요. 월 이 회 정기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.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분들을 비롯해서 광진구, 용산구 등에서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혼자서는 더 이상 실력이 늘지 않는다면 에어로폰 동호회에 오셔서 함께 음악 활동을 하신다면 좋겠습니다. 동호회 가입 문의는 수연쌤에게 연락주세요.